예, 저희 회사는 이천십팔 년 법인을 설립해가지고 태양광 구조물하고 이제 전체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, 아이고, 저희가 그 고질적으로 이제 지붕에 누수가 생기는 문제를 잡기 위해서 저희가 지붕에 대한 많은 제품들을 지금 가지고 나왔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건멀접개 타입에 대한 제품들, 기존에는 타공을 많이 해가지고 공장이나 건물 옥상에 그 제품이나 이런 장비에 물이 떨어지는 문제가 많았었는데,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해서 타공을 안 하는 방법으로 저희가 지금 다 제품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. 요, 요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볼트로 구조, 고정을 했을 때 많은 누수들이 문제가 많이 생겨요. 그 공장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혹광판을 설치를 해서 생기는 문제들 때문에 위에 레일을 깔고 그 위에다 캡을 덮어가지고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해서 그 상부에 태양광 모듈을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제품들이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지붕을 리모델링 해야 되거나 신축 건물에 쓸 수 있는 알루미늄 제품, 알루미늄으로 만든 제품입니다. 그래가지고 뭐 요즘에 많이 대두가 되는 양면 모듈들이나 이런 것들의 발전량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고요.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열 방출이 빨라서, 어, 효율에 많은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제품들이어 가지고요. 가장 뭐 아까도 말씀드린 가장 큰 문제점들이 누수를 잡아줄 수 있는 제품들, 어, 환경 파괴 없이 할 수 있는 제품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번 전시에 참가를 했습니다.